오늘도 주의 전에 올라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을 드립니다. 손오공과 사오정이 함께 면접을 보러 갔습니다. 손오공이 먼저 면접에 들어가서 면접관을 만났습니다. 면접관이 질문을 하게 되지요. 자네 좋아하는 축구선수가 누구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손오공은 네, 전에는 차범근이었는데 지금은 손흥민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면접관이 두 번째 질문을 하지요. 프랑스 대혁명은 언제 일어났는가? 예, 18세기 말에 일어났습니다. 마지막 질문을 합니다. 자네는 UFO의 존재를 알고 있는가? 예, 과학적으로는 증명되지 않았습니다만 그렇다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면접관의 질문에 답변을 잘한 손오공은 내심 마음의 흡족함을 느끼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때 귀가 어눌한 사오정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사오정이 혹시라도 탈락하면 어찌하나 해서 자신이 면접한 내용들을 그에게 고스란히 다 알려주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오정은 손오공이 가르쳐준 대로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작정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오정이 면접실에 들어가서 면접관을 만났고 면접관이 질문을 하게 됩니다. 자네 이름은 뭔가? 네, 전에는 차범근이었는데 지금은 손흥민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다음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자네의 생일은 언제인가? 예, 18세기 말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너무나 당황스럽고 당혹스러운 이 면접관은 마지막 인내를 가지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자네는 바보인가? 과학적으로는 증명되지 않았습니다만 그렇다고 생각됩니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우스운 이야기입니까? 참 바보스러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러한 바보스러운 사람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은 다름 아닌 밭 주인입니다. 자신의 밭에 엄청난 보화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 사람은 바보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반대로 밭을 갈다가 보물을 발견한 농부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기쁨이 그 삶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로또 한 번쯤은 여러분 다 사보셨을 줄 압니다. 저도 로또를 사본 경험이 있습니다. 로또를 구입할 때 사람들이 공통점으로 얼굴에 미소가 있습니다. 지금 로또가 당첨되었는가 되지 않았는가, 그것은 차지해 두고서라도 마음속에 이미 미소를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획을 세우게 되지요. 내가 로또에 1등이 당첨되게 되면 이것 이것을 해야 되겠다. 저도 로또에 당첨되면 계획을 세워놓은 적이 있습니다.
내가 100억의 로또가 당첨되면 10억은 뚝 떼어서 11조를 하게 되고 1억 정도는 감사헌금을 하고 나머지는 교회를 새롭게 건축을 하면 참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부목사님과 함께 웃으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손에 쥐은 것은 없습니다. 단지 로또 한 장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그러한 큰 기쁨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내 삶 속에 생각지도 못한 보물을 우리가 얻게 된다면 여러분, 얼마나 큰 기쁨이 우리의 삶 속에 있겠습니까? 지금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밭에 감추어진 보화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도래하게 되었다. 하나님 나라 새롭게 임할 천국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마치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도 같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자신의 보물을 땅에 묻어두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전쟁과 약탈이 빈번한 시대였기 때문에 가장 안전함을 추구할 수 있는 장소가 바로 땅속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물을 가진 주인은 땅속에 그것을 묻어둠으로 말미암아 은밀함과 안전을 제공했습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땅속에 그것을 묻어두었습니다. 왜? 그는 그것을 보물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문제는 땅속 보물이 그 주인을 잃어버릴 때입니다. 그 주인이 잘못해서 죽임을 당하게 된다면 그 보물은 은밀하게 땅속에 묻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누군가가 밭일을 하다가 그 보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금 그것을 땅에 묻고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다시금 그 밭을 사게 됩니다. 아니, 보물을 사게 되는 것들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알지 못한 사람들은 야, 그것은 비상식적인 행동 아니냐라고 말을 합니다만 그 사람은 땅속에 묻혀있는 보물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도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그 보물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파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도박입니까? 괴로운 일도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큰 기쁨의 일입니다. 자기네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이 바로 이것이다라는 거예요. 천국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땅에 감추어진 천국의 비밀을 알게 된 사람들은 그 가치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소유하기까지의 과정 중에 때로는 대가와 지불에 대한 부분이 고통스럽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만 그것을 사는데 고통을 느끼겠습니까? 도리어 더 큰 기쁨을 마음속에 품게 됩니다. 최고의 가치를 품기 위해서 그에 비할 바 없는 작은 가치들은 모두 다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위대한 가치, 그 보화를 캐내는 자의 기쁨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 감추어진 보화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이 감추어진 보화가 있습니까? 그 보화를 간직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 보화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감추어진 보화에 대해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 인생의 질그릇에 이 보배, 이 보물을 가지고 있다. 이 보배와 이 보물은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질그릇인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귀하고 복된 보배로우신 예수님을 내 안에 품고 모시고 살아가는 삶 자체가 바로 천국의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감추어진 천국의 가장 위대한 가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감추어진 천국의 가장 값진 보물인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소유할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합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 상반절을 보게 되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라고 말합니다. 발견한 후에 발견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아무리 많은 땅을 가지고 있다 한들, 아니 그 속에 엄청난 보화가 숨겨졌다 한들 그 보화가 밖으로 발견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인생 속에 별로 큰 의미가 없습니다. 보화를 발견할 때만 그 가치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열심히 출석한다 한들, 아니 나에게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헌금한다 한들, 내가 가장 인생 속에 가치 있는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모시지 못한다면, 그분을 내 삶 속에 재발견하지 못한다면 내 삶 속에 이 신앙생활은 의미를 상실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을까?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 속에 이 보배를 확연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신비로운 이 비밀스러운 보화를 우리의 삶 속에 허락해 주셨다. 무엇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허락해 주셨다라는 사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제대로 읽고 묵상한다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무궁무진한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보화를 캐낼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에 보면 보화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했어요. 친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 성경이, 이 성경 속에 쓰여진 말씀이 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나라는 것은 예수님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 말씀을 통해서 감추어진 보화 되시는 비밀스러운 예수님을 재발견할 수 있다. 그분을 내 마음속에 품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것이 바로 천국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단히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읽고 배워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도님 한 분이 계셨는데 남편과 사별을 한 후에 삶의 자리 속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의 권유로 남편의 목숨값으로 준 큰 돈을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투자가 잘 되었으면 좋은데 아마 투자가 잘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원금도 얻지 못한 상황 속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성도님은 자신이 왜 남편의 목숨값을 가지고 이런 일을 했는가 자괴감을 갖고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더 마음이 아픈 것은 땅 투자를 권유했던 분에 대한 원망과 분노의 마음이 가슴속에 가득 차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몇십 년 동안 그 마음이 사그러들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기도 하고 하나님 그를 용서해 달라고도 해보기도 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만 계속적으로 그것이 그 성도님의 마음속에 부담감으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날 때에 성경 말씀을 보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딱 펴고 성경 말씀을 읽는 가운데 그 성경 말씀 속에 원수를 용서하라 라는 말씀이 마음속에 다가온 것을 봅니다. 그동안 수없이 많은 날 동안에 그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성령 하나님께서 강력한 마음속에 용서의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그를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분을 용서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을 용서하는데 20년이란 시간이 걸렸습니다 라는 안타까운 사연을, 아니 감사한 고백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님의 마음속에 새롭게 재발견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기록해 놓으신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씀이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그녀의 삶 가운데 능력이 되었고 그 능력이 역사하는 말씀으로 새롭게 그의 삶의 자리를 만들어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용서를 선물로 안겨주겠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읽고 매일매일 묵상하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삶 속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서 순종하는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새로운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속에는 성경을 많이 읽는 분들이 계십니다. 특별히 성경을 아주 많이 읽으시는 네 분 안수 집사님과 권사님이 계십니다. 은퇴하시는 분들인데 가정에 방문을 해보면 교회에서 전에 성경을 일독하게 되면 패를 만들어 드리지 않습니까? 그 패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저기 끝까지 수십 개가 가지런히 놓여있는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참 감동이 되지 않습니까? 그때 그분들의 말씀이 저는 더 큰 감동이 되었습니다. 성경을 일독할 때마다 성경이 새롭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서 날마다 천국의 기쁨을 누린다라는 말씀하실 때에 너무나 큰 감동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숨겨진 보화 되신 예수님을 발견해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을 발견할 때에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는 것이고 역사하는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님의 길을 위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말씀 속에 주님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계속되어지는 44절 중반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기쁨이 넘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쁨 경험해 보셨습니까? 이 기쁨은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쁨과 비교할 바 없습니다. 세상 속에 얻을 수 없는 기쁨, 세상 그 무엇으로도 치환할 수 없는 엄청난 기쁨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한 권사님께서 저에게 오셔서 목적 헌금을 하셨습니다. 아동부실에 들어갈 때 늘 철책문, 그 문이 마음속에 거슬렸나 봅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겠지요. 그것을 좀 더 새롭고 좋은 문으로 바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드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모아두셨던 돈을 저에게 가져오셨습니다. 작은 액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너무 조금 드려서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연신하셨습니다. 저는 그 권사님께 살아온 삶의 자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부유하신 분도 아닙니다. 넉넉하신 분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곡차곡 쌓아놓은 그 쌈짓돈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것입니다. 좋은 것을 드실 수 있습니다. 아니, 손자, 손녀들에게 좋은 것을 사줄 수도 있습니다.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권사님은 그것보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집을 생각하게 하셨고 하나님을 위해서 헌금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까워하는 기색 전혀 없이 너무나 기쁜 모습으로 헌금하고 계시는 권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아, 천국의 기쁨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주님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마음도 있느니라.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마음이 있다. 권사님의 마음속엔 하나님의 보물이 가득 차 있음으로 말미암아 기꺼이 자신의 전부를 헌금하면서 그렇게 기뻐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속에서 이런 분을 여러 보았습니다. 저에게 목적 헌금을 가져오시면서 그 기쁨을 함께 나눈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계십니다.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이 말하고 있는 기쁨과 같은 의미입니까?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나 크고 놀랍고 기쁘고 감사하기 때문에 자신이 가진 것을 다 드려도 늘 아쉬운 마음뿐입니다. 이 기쁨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소망하는데 그 기쁨이 너무나 크고 너무나 귀해서 내가 드리는 그것들이 너무나 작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기쁨과 감격, 누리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이 주님께서 주는 기쁨을 상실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보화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보화를 가득 채워주시는데 그 기쁨을 상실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그 보화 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여기 이 빌립보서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언제 쓰인 것입니까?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쓴 편지 아니겠습니까? 감옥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 놓여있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속에 놓여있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니 기쁨을 상실한 장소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우리에게 기뻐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냥 기뻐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 보화 속에서, 보물 속에서 기뻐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 있지만 감옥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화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보화 속에 가득 찬 그 보화 보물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나게 되니까 그의 삶 속에 기쁨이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도 그러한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감추어진 보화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인해 기뻐할 때에 사람이나 환경으로 말미암은 시험과 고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 자리는 기쁨의 장소가 될 수 있고 도리어 그 장소는 천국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장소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니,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추어진 보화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 속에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믿음으로 천국을 누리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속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본문에 너무나 소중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느니라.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이 보화를 위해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동사 세 개가 있습니다. 소유하다, 팔다, 산다라는 동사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개역개정에 이것에 대한 시제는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헬라 원어에 보게 되면 현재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과거의 어떤 특정한 사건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의 사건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너희에게 이러한 상황이 펼쳐지게 된다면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했다면 지금 즉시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파십시오. 그리고 그 밭을 사십시오. 그 밭을 사는 것이 바로 천국을 누리는 삶입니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그 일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추인 보화 되신 예수님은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분입니다. 이 땅의 부귀와 명예 그리고 어떤 고매함도 비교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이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보화 되신 예수님을 말미암아 우리는 그동안 내 삶 속에 지었던 모든 죄와 허물이 깨끗하게 용서함 받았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상처난 마음, 육신적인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관계에 문제가 생긴 그 모든 것을, 우리 육신의 연약한 모든 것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고 성취된 천국의 삶을 지금도 누리고 있으며 앞으로 영원한 천국에 이르기까지 영생의 소망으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쁨이 넘치죠. 감사가 넘치죠. 아름다운 인생이 우리의 삶 속에 계속적으로 펼쳐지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감추어진 보화를 경험하고 마음속에 품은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조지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캐나다의 한 가난한 목사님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머니께서 음악을 잘 하셔서 그도 어렸을 때부터 음악에 굉장한 소질이 있었습니다. 조지는 자기가 음악을 전공하고 노래를 전공했으면 참 좋을 터인데 집안이 몹시 가난했기 때문에 그는 그것을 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중퇴하고 가정에 경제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 1931년 미국의 뉴욕의 보험회사인 영업 외판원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그 일을 하면서 참 쉽지 않은 일을 행하게 되고 또 어려운 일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중에 당시에 인기가 매우 높았던 MBC 방송국의 파리오 콩쿠르라는 곳이 있었는데 그 콩쿠르에 나갔습니다. 모세여 내려가라 라는 복음성가를 가지고 콩쿠르에 참여를 해서 2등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2등이라는 것은 엄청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알게 되었고 레코드 회사에서 그에게 음반을 내자라고 많은 제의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것을 그가 받아들이게 되면 이제 돈과 명예와 출세가 보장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이 나이가 23살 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조시는 마음속에 굉장히 큰 부담을 갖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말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인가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요, 그는 그때부터 납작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중에 그의 어머니가 자주 애송하던 미국 나사렛 감리교회의 리 밀러 목사님의 사모님이 쓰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 없네 라는 신앙시를 어머니로부터 받게 됩니다. 조지는 이 신앙시를 읽어보면서 마음속에 몹시 큰 감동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사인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저의 목소리와 저의 젊음과 저의 일생 모두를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라는 서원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떠올리는 멜로디를 가지고 작곡을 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제한들을 다 물리치고 오직 하나님을 노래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결정을 하고 난 후에 멜로디를 작성하고, 그 멜로디가 저와 여러분이 그토록 사랑하고 아끼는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 없네라는 찬송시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 없네. 조시는 이 찬송시를 멜로디로 작곡하고 그 작곡된 멜로디를 부르면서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주 예수만을 위해서 한평생의 삶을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북부가족 여러분, 우리 한평생 감추어진 보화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불행과 고통의 환경 속에서도 주님으로부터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천국의 기쁨과 감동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가진 건 모든 걸 다 쏟아붓더라도, 다 포기하더라도 예수님과 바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언컨대 감추인 보화 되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에 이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하늘의 복과 은혜는 더욱더 차고 넘치는, 그래서 매일매일 삶이 천국의 은혜요 감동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평생 감추인 보화 되시는 예수님을 모시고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다 쏟아붓더라도 예수님과 바꿀 수 없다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천국의 행복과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